다음 상은 베스트 커플상입니다.
오.
사진으로 공개하겠습니다.
이게 뭡니까? 아, 오.
아, 이게 뭐예요, 이게? 저희가 어디예요? 어디서 저런.
저희가 사실은 말씀 못 드렸는데요. 사실 제가 도깨비 신부고 여기가 도깨비입니다. <laughs> 자기야 뽑아줄게. 자, 아예 정말 고우림 씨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5년 전부터 제 거였습니다, 여러분. 고우림 플래카드 내려! 내려, 내 거야! 뺏길 수 없어. 절대 뺏길 수 없어.
예전에 내 베이스는 네가 아니야라고 하지 않았어요?
그러니까요.
방송 자료화면에 그 사람이 밀당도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어?
이제는 제가 형의 베이스 맞나요?
우림 씨는 제 영원한 베이스입니다. 정말 정말 우림 씨와의 이런 뭐랄까요?
앞으로도, 예, 좋은 생활하겠습니다.
네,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서
네, 두 분의 사랑이.
네, 할 말이 없나요?
네, 저희의 우정이 더욱더 2023년에 빛나는 그리고 더욱더 뜨거워지는 그런 한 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갑자기 생각나는 노래가 있네요.
어떤 노래죠?
나
아,
두 분의 정말 케미 잘 맞네요.
예.
네, 좋습니다.
네, 앞으로 좋은 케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엄청난 케미 아닙니까? 네, 역시 젊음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
예. 예. 역시 달라요.
맞아요.
예.
맞아요. 여러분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요. 네, 젊게 사는 게 중요하죠.
<laughs>